아, 팔로우도 1만 명 찍어서 예, 좀 기분이 좋네요. 감사합니다. 10,000원 내놔 빨리. 팔 아파 빨리 내놔. 빨리 내놔 10,000원 빨리. 여러분들 마크 언제 하냐고 묻지마 이러지 마시고 여러분들 대신 답해줘 그냥. 왜 이렇게 새로운 유저분들을 배척을 하려고 해요? 완전 그거 아니야. 나만의 작은 뚜뚜형이어야 되는 거야? 좀 친절하게 대해주면 안 돼? 내가 큰 게 그렇게 싫어? 아 진짜 너무들 하네요. 마크 언제 키냐는 질문이 들어오면 여러분 대신 답해줘. 30분에 킨다고. 왜 그 짜증을 내는 거야? 그런 질문 하시 마시죠. 왜 이러냐고. 친절하게 30분이요. 30분이요가 더 짧어. 타이핑 치는 게 3, 0, 비읍, 우, 니은 5번만 치면 돼. 아주 그냥 여름철이고 또 비 잔뜩 내려보니까 다들 성격이 그냥 본성 드러나지. 이거 다 얼굴에 가면 쓰고 말이야. 착한 척하고 말이야. 이 녀석들이 말이야.
30분에 킵니다.
아, 30분에 킨대요. 여러분 질문 한 번 더 해. 또 1,000원 또 쓸 수도 있어. 빨리 질문해. 마크 언제 키냐고 빨리 질문해. 채팅 도배 빨리. 또 후원 또 들어온다고 빨리 쏴 빨리. 빨리 채팅해라 빨리. 마크 언제 키냐고. <laughs> 아 까비.
마크 언제 해요?
야, 니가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니가 그렇게 후원을 하면 안 되지. 유튜브 각 나왔다. 개꿀. 발사기 아니라 공급기였나? 녹화본은 스포라서 안 돼. 올라온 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소리를 들려드릴 수가 있는데 상관없다고? 내가 상관 있다니까? 아니 내가 여러분들 입장 생각해서 말했어? 내가 안 된다고. <laughs> 아, 근데 어떻게든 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제 그 비료통만 2개 필요하면 되겠다. 여기 있다. 어떻게 그런 기계를 아냐고요? 영어 공부를 하세요. 영어 공부가 안 되나요? 일본어 공부를 하세요. 여러분, 다른 나라의 언어를 알고 있다는 건 정말 큰 무기가 됩니다. 여러분, 영어 시간, 일본어 시간에 자지 말고 빡 공부를 하세요. 그러면은 저같이 국내에선 절대 얻을 수 없는 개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어요. 됐다. 자, 그럼 이거 작동하고 한번 시켜볼게요. 이거 뼈가루 저 32개 넣어놨어요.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가위를 들고요. 작동하는 방법 알려드림. 어라? <laughs> 잠깐만요. 나 발사기 설치했나 본데? <laughs> 잠깐. 아, 공급기인데 뭐지? 아, 발사기를 써야 되는 거였나? 이게 발사기에 발사라는 게 말 그대로 튀어나간다는 이미지가 있으니까 가끔 헷갈려. <laughs> 자, 됐다 됐다 됐다. <laughs> 32개 넣었어요. 예, 넣었어요.
근데 왜 이렇게 느리지? 너무 느린데? 내가 알고 있는 속도가 아닌데 이게. 그래, 원래 이래야 돼. 빠르잖아 이렇게 하면은. 그치? 좀 빠르지 이렇게 하면은. 이게 정상이야. 너무 느린데? 겉날개? 아닌데? 어, 뭐야? 갑자기 빨라진 것 같은데? 투구? 신발? 아이, 물갈퀴였네 씨. <laughs> 아, 개느려. 아, 개느려. 아, 개빨라. <laughs> 원인은 물갈퀴였구연. 여러분, 제가 뼛가루 32개를 넣었다는 걸 기억해 주셔야 돼요. 아, 근데 이거 파란 거 썼어야 되는데 내가 실수했을 수도 있겠다. 아, 창조경제 썸네일각 나왔다. <laughs> 503을 썸네일에 쓰는 거야. 아, 그렇지. 오, 역시 투수들은 머리가 좋아. 썸네일 고민하고 있었거든. 아, 503을 썸네일에 쓰는 거야. 좋은 아이디어야. 오케이, 한번 볼게요. 뼛가루 32개였거든요. 33개가 안 나오면은 파란색으로 바꿔야 돼요. 하나, 둘, 셋. 아, <clears throat> 파란 거 갖고 올게요. 예. 나 말했다. 나 보험 깔아놨다. 내 실수 아니다. 분명 말했다. 파란 거 써야 되는데 혹시나 해가지고 빨간 거 써봤다라고 분명 말했다. 보험 깐 거다. 아직 실망할 때 아니다 얘들아. 뚜껑 절대 안 열리는 냄비 막 홈쇼핑 시연하고 있는데 뚜껑 열려가지고 안에 내용물 다 샜다. 야, 큰일 났다 야 이거. 이거 빨리 빨리 이거 대처해야 된다 이거. 이거 봐요. 봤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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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리기 풀리는 거 봤지 방금? 풀렸어 풀렸어 풀렸어. 봐봐 봐봐 봐봐. 풀렸잖아 방금. 풀렸어. 또 또 또 또. W만 누를게요. 풀렸어. 봐봐 봐봐. 이거 풀리잖아 지멋대로. 나보다 W 꾹 누르고 있지. 고양이 보고 있지. 저 손가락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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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있지. 풀렸잖아 풀렸잖아 방금. 풀렸잖아. 풀렸잖아 저거. 아니 댓글 보니까 뭐 벽에 닿아서 풀렸다 이러고 있는데 말이 되냐고. 그걸 내가 모르겠냐고. 지멋대로 풀린다니까? 아 진짜. 자, 언니 언니 503 언니, 나에게 창조경제 힘을 간다. 언니 나 힘낼게. 가자.
끝났다. 야, 뭐 어디 사라진 거 아니지? 가자. 우주의 기운으로 나에게 뼛가루를 32개 넘게 줘. 제발. 그렇지. 그렇지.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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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이부어 그냥. 간다. <laughs> 그래도 조금 차오르긴 했네. 아까 시작하기 직전보단 좀 차오르긴 했네. 아이씨. 나에게 일기토를 신청하는 건가? 두 대 맞아주고요. 세 대 맞아주고요. 네 대 맞아주고요. 아, 충분히 맞아줬지. 그럼 죽어라 이제. 아직 지옥에 내 소문이 안 났나봐. 피글린이라는 게 또 1.16에 업데이트 돼가지고 그동안에 내 소문을 모르네. 금농장 주구장창 돌려가지고 지옥에 내 소문이 쫙 퍼졌을 텐데 소문 듣는 게 좀 느리네. 그러니까 나한테 덤비지. 좀비 피글린, 좀비 피그맨, 학살자, 그 이름 뚜뚜형. 아, 내가 다 죽여서 소문이 안 났구나. 그렇지. 한 마리도 난 놓치지 않지. 그럼 그럴 수 있어. 내 영상 모니터링 하냐고? 만들면서 직접 하는 거더라. 여러분들 영상 보는데 20분 걸리지만 저는 한 4시간 걸려요, 여러분. 편집하면서 자연스럽게 모니터링이 돼. 아, 이거 좀 비켜! 야! 나 누군지 몰라? 어? 너그 선배들이던 그 좀비 피그맨 걔네들 있지? 걔네랑 그냥 사우나도 가고 국밥도 먹고 다 했어 임마. 안 비켜? 아, 역시 협박을 해야 정신. 아주 그냥 선배들 다 물러가고 후배들만 딱 이거 지옥 다 차지했다고 그냥 야, 좀비 피그맨 선배님 불러와. 버전 다운해? 야, 안 비키냐? 나와. 내가 빠져줄게. 야, 안 나오냐? 어? 안 나와? 야, 가만 있어봐. 야, 얼마 있냐? 얼마 있냐고. 얼마 있냐고. 얼마 있냐고.
아, 200원밖에 없네. 아이. 아, 추파춥스도 못 사먹잖아. 아이, 정말. 어? 너네도 돈 주러 왔냐? 어? 얼마 있어 너네는? 어? 어, 900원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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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식들이 1,500원이네. 야, PC방 가자.